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씨피알 교육단 단장 박성모입니다. 씨피알 교육단을 창설하게 된 과정은 우리의 생명이 가장 우선이라 생각해서 우리 주위에 있는, 특히 고양시에 있는 사람들의 많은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예, 지금까지 강사가 사십삼 명과 봉사대원이 이백육십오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단법인 씨피알 교육단입니다. 지금까지 예, 고양시 꽃박람회 사 회와 북한산의 육십칠 회 체험장을 운영하면서 십만 명 이상 저희한테 이 교육을 받았습니다. 제가 오늘까지 강의한 내용은 삼백팔십 회가 넘는 강의를 했습니다. 예, 우리 고양시에 자원봉사를 하면서 우리 사단법인 씨피알 교육단과 같이 예, 생명을 살리는 데 동참할 수 있으신 분들은 자원봉사센터 센터로 연락을 주셔서 저희와 함께 같이 봉사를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연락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는 꽃보다 아름다운 도시 고양시의 안전을 위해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는 씨피알 교육단의 단원들입니다. 인명구조를 최우선적으로 하는 저희 씨피알 교육단은 고양시 대표적인 행사인 꽃박람회에서 씨피알 홍보 및 체험 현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영아의 나이는 한 살까지며 만 십이 개월까지를 영아라고 합니다. 기어다니면서 돌멩이나 바드가를 주워먹어 기도가 폐쇄되었어요. 얼굴이 새파랗게 질식이 되었어요. 산소 결핍 증세입니다. 여기서 시간이 지연되면은 영아는 의식을 잃겠죠. 의식을 잃기 전에 목에 걸려있는 이물질을 꺼내줘야 되겠죠. 지금서부터 배보고타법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손가락을 붙이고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로 영아 등을 꽉 잡습니다. 반대 스스로는 목과 머리를 받치면서 두부가 동체보다 아래로 처지도록 엎어서 자기 무릎 위에서 한 팔로 영아를 받친다. 영아의 견갑골 중하 상연 부분을 손바닥 끝으로 다섯 번 세게 두들겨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에이이디 기계는 급성 심장정지 또는 심장박동 기능을 잃어버린 환자에게 전기 충격을 가함으로써 심장을 다시 뛸 수 있게 회복시키는 기계입니다. 일 단계죠. 에이이디 커버를 열어 온오프 전원 스위치를 작동을 합니다. 이 단계, 패드에는 부분적으로 인체의 모양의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인체의 모양의 그림대로 환자의 몸에 패드를 붙여줍니다. 패드를 붙일 때는 여성이든 남성이든 상의를 탈의를 하고 몸에 물기나 땀방울이 있다면 닦아주고 패드의 그림대로 붙입니다. 삼 단계, 커넥터가 연결이 되어 있는 에이이디도 있고 연결이 안 되어 있다면 밑에는 하늘색, 위에는 백색 색깔대로 연결을 합니다. 사 단계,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깜빡이는 붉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에이이디 기계에서 메시지로 나옵니다. 깜빡이는 붉은색 버튼을 눌렀어요. 에이이디 기계가 전기 충격을 실시하였습니다.